안녕하세요, 독나이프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보물에서 국보로 지정된 이순신 장군님의 장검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장검은 조선시대에 쓰인 쌍수도라는 칼의 일종으로 길이가 거의 이 미터나 되는 매우 큰 칼입니다. 충무공의 호국 의지와 역사성을 상징하는 유물로서 매우 가치 있는 칼이죠. 저는 영화 명량에서 최민식 배우님이 연기하신 이순신 장군님의 기백을 보고 감명받아 이순신 장군님의 정신을 기리기 위해 장검을 목걸이로 제작해보기로 했습니다. 소재는 은을 이용하여 장검의 형태와 문구를 재현해보려고 합니다. 목걸이 줄에는 필사즉생, 필생즉사 문구가 담긴 참을 추가하여 충무공의 장검과 어울려 포인트적으로 표현할 겁니다. 미리 시안을 한번 보시면 심심하지 않게 다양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디자인이죠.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주물이 나온 칼은 한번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은줄기가 있던 부분은 깔끔하게 다듬어줍니다. 참에 있는 은줄기도 떼줄게요. 줄을 이용하여 표면을 한번 정리합니다. 줄로 갈아내면 칼을 더욱 튼튼하게 만들며 동시에 평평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측면에는 장검의 문양을 표현하기 위한 문양을 새겼는데 이 부분에 각인이 들어갈 예정이라 지워주겠습니다. 잘 지워졌죠? 다음은 사포로 면을 다듬어줍니다. 섬세하게 날의 모양을 살려 각을 잡아줍니다. 일 차 제작이 된 상태입니다. 다음은 손잡이의 디테일을 조심스럽게 다듬어줍니다. 중간참의 표면은 거칠게 표현하여 나무 명판에 문구가 각인되어 있는 것 같은 효과를 연출하였습니다. 다음은 칼날에 일 차 광을 내주겠습니다. 광을 낼 때는 마찰열로 인해 매우 뜨거워질 수 있기 때문에 나무 집게로 잡아 고정시켜 작업합니다. 반짝반짝하죠? 일 차 광을 내기만 해도 광이 예리해 보이는 칼을 표현할 수 있지만 더욱 완벽하게 만들어야겠죠? 목걸이 체인줄에 걸 수 있는 고리를 연결하겠습니다. 톱질, 조인트, 조인트. 착색을 하기 전 뽀얀 은빛이 나는 충무공의 장검입니다.
칼 손잡이는 착색 처리를 하여 더욱 디테일한 처리를 하였습니다. 착색은 은을 산화시키는 기법 중 하나로 뽀얀 은을 검게 물들여 음각은 더 깊고 양각은 더욱 도드라져 보이게 무게감 있고 고급스러운 스타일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제 착색을 벗겨내며 디테일링을 해줍니다. 칼날은 더욱 세밀한 광처리를 해줄 거예요. 이 장검에는 이순신 장군님이 직접 지은 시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삼척서천 산하동색이라는 문구는 석자의 칼로 하늘에 맹세하니 산하가 떨고라는 뜻입니다. 일휘소탕 혈염산하, 한번 휘둘러 쓸어버리니 피가 산하를 물들인다 라는 뜻입니다. 필사즉생 중간참도 체인 중간에 달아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체인에 완성된 충무공의 장검을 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순신 장군님의 장검을 목걸이로 제작해 보았습니다. 장검의 형태와 문구가 잘 드러나고 목걸이로서 꽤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 장검 목걸이는 충무공의 정신을 기르고 우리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알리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이순신 장군님의 장검을 목걸이로 제작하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재밌고 독창적인 것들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다음에 어떤 걸 만들면 재밌을지 댓글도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Let's go.